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오늘은 기초전기자기학 에피소드 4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4번을 뭘 준비했냐면 전기력선을 준비를 했어요. 예. 여러분, 전속, 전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다 기초가 된 게 전기력선에서 기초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전기력선은 꼭 알아야 합니다. 전기력선의 성질, 특히 이 성질을 꼭 알아야 돼요. 시험에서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전기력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예, 에피소드 4번 전기력선. 예, 전기력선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전하 사이에 발생하는 힘을 전기력이라고 하는데, 전기력. 그죠? 쿨롱의 법칙에서 이제 전하 사이에 힘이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그것을 전기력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을 선으로 나타낸 것을 전기력선이라고 한다. 그 힘을 선으로 나타낸 거예요. 전자 사이에 존재하는 힘을 선으로 나타낸 것이죠. 즉, 전기장의 모양을 선으로 나타낸 것이라고도 할 수 있다. 자, 여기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여기 전자를 플러스로 대전시키고 여기 전자를 마이너스로 대전시켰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전하가 있겠죠? 예, 이 플러스 전하고 이 마이너스 전하입니다. 전하가 뭐라고요? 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라고 했죠. 이 전하 때문에 힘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게 플러스로 대전되고 플러스 전하로 대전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됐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 전하로 대전이 됐으니까 분명 이 사이에 힘이 존재를 하겠죠. 그 힘을 어떻게 알아냈냐면, 어떤 물체를 플러스로 대전시켜 놓고 마이너스로 대전시켜 놓은 다음에 이 중간에 뭐 털가루나 뭐 철가루 이런 거를 뿌려봤어요. 뿌려봤더니 이런 식으로 그 가루들이 분포를 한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참 신기하죠? 여러분 자석 주변에다가 이렇게 철가루 뿌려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거는 다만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그래서 이런 모양을 전기력 선이라고 정의를 한 거예요. 아, 이거 신기한데? 우리 이 모양을 전기력 선이라고 하자. 그래서 이게 전기력 선이 된 겁니다. 이 전하 사이에 존재하는 전기의 힘을 선으로 나타낸 것을 전기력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선에는 성질이 있습니다. 얘만의 성질이 있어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기력 선은 플러스 전하에서 나오고 마이너스 전하로 들어간다. 이게 첫 번째 성질입니다. 플러스 전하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전하로 들어간대요. 그래서 제가 화살표로 이렇게 해놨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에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다 하나하나씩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플러스 전하에서 나온 전기력선은 마이너스 전하를 만나지 않으면 무한원, 거리를 측정할 수 없는 정도로 먼 거리를 이제 무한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까지 나아간다. 그러니까 이게 이 거리가 무한대예요. 무한대. 이 거리가, 예, 이 거리가 무한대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무한대까지 계속 나아간다는 거예요. 무한대까지. 이 플러스 전하에서 나온 전기력 선은 마이너스 전하가 어디에 있든 간에 그곳까지 간다는 겁니다. 신기하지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성질. 전하가 없는 곳에서는 전기력선의 발생과 소멸이 없고 연속적이다. 무슨 뜻이냐면 거리를 측정할 수 없는 정도의 먼 거리까지 간다고 했잖아요. 그 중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중간, 이쯤. 그러니까 이 전기력선은 플러스 전하에서 한번 나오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전하를 만날 때까지 중간에 소멸되거나 중간에서 또 새로 발생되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플러스 전하에서 나온 전기력선은 이 나온 그대로 마이너스 전하를 만날 때까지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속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진행을 한다고 해서.
또 전기력선은 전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향한다. 그러니까 플러스 전하를 전위가 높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전하를 전위가 낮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전하량이 얘가 플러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00이라고 해도 이 전하는 낮은 전하예요. 예, 전계의 위치가 다르다는 거죠. 더 낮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 플러스에서 전기력선이 나와서 마이너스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기력선은 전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전계가 0이 아닌 곳에서 두 개의 전기력선은 교차하지 않는다. 전계가 뭐라고 했죠? 전기장하고 같은 개념인데 전기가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을 다 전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공간을. 예, 전기력선이 존재하는 공간을 전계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전계에서는 이 전계가 0이 아닌 곳은 전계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전기력선이 존재하는 곳에선 이 두 개의 전기력선은 절대 교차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전기력선이 하나는 이렇게 갔다가 하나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뭐 이럴 수 없다는 겁니다. 전기력선 두 개는 교차할 수 없다는 거예요. 두 개가 절대 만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에서 나온 전기력선은 마이너스로 들어갈 때까지 어떤 다른 전기력선하고 교차하거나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여섯 번째, 그 자신만으로 폐곡선이 되지 않는다. 무슨 얘기냐면 전기력선이 한번 나오잖아요. 나와서 자기가 이런 식으로 이게 폐곡선을 만들지 않는다는 얘기죠. 한번 진행하면 마이너스까지 들어가야 돼요. 예, 전기력선의 성질은 그렇습니다. 얘 혼자 절대 이 폐곡선, 닫힌 곡선을 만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도체 내부에는 전기력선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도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플러스로 대전된 도체고 이게 마이너스로 대전된 도체예요. 예. 그럴 때 이 안에는 전기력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전기력선은 플러스 도체 이 표면에서부터 마이너스 도체 이 표면까지, 이 거리에만 존재를 한다는 거지 이 내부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8번. 도체 면에서 전기력선은 수직 방향으로 나가거나 들어온다. 자, 이걸 아까 전에 도체라고 가정을 했죠. 이게 전기력선이 나올 때, 여기서 전기력선이 나올 때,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로 대전된 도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기력선이 나올 때 이 수직된 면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 수직된 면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면하고 전기력선하고 항상 수직을 이룬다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로 대전된 도체에서 이제 전기력선을 받을 때 이렇게 들어올 때도 이 마이너스 도체 표면과 수직이 돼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 마이너스 도체의 표면과 수직이 돼서. 이렇게 그려야 되나요? <laughs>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수직이 돼서 들어온다는 겁니다. 9번. 어떤 점에서의 전기력선 접선 방향이 그 점에서의 전개의 방향이다. 자, 보세요. 여기서 얘기하는 전개는 전개의 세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개의 세기를 얘기하는데 그 전개의 세기가 전개의 힘이에요. 그 지점의 전개의 힘인데 그 힘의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벡터 개념을 얘기하는 거죠. 벡터는 힘과 방향이 있잖아요. 스칼라는 그 양이 있는 거고. 아무튼 이 점에서의 전개의 방향은 이 접선 방향의 방향이라는 거죠. 여기는 전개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고, 이 점에서의 전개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고, 이 점에서의 전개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고, 이 점에서의 전개의 방향은 이쪽 방향입니다. 자, 접선이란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서 전기력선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전기력선이 여기하고 요 부분을 확대해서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좀 완만하게 되겠죠? 예, 이쪽 부분을. 그럼 요 부분을 확대한 게 이렇게 그린 거예요. 예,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근데 또 요 부분을 확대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거의 이런 직선 모양이 될 거예요. 그죠? 계속 확대를 하다 보면 이 직선이랑 맞댄 이 직선, 이 직선이랑 맞대어 있는 이 직선을 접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접선. 붙었다고 그래서 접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의 접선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예, 이게 접선이에요. 그래서 요 방향, 이 접선의 이 방향이 전개의 방향이란 얘기입니다.
또 어떤 면을 통과하는 전기력선의 밀도는 그 면의 전개의 세기다. 그 전개의 힘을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면을 이렇게 댔어요. 이 면이 뭐 1m, 뭐 그림이 좀 안 맞는데 이 가로 세로가 1m라고 합시다. 예. 그럼 이 면에 전기력선이 계속 이렇게 통과를 하겠죠. 예. 근데 이 면에 전기력선이 10개가 통과를 했습니다. 그럼 이 공간의 전개의 세기는 10이에요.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그게 전개의 세기입니다. 이 밀도, 이 면에 전기력선이 많이 지나가면은 전개의 세기는 커지겠죠. 진공에 놓여있는 단위 전하 1쿨롱에서 입실론 제로분의 한 개의 전기력선이 나온다. 이거 좀 이해하기 힘드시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기력선의 개수는 전하의 입실론 제로분의 1배한 것과 같다. 이 쿨롱의 법칙 할 때 입실론 제로 제가 말씀드렸죠. 공기 중에 유전율. 그걸 곱한 값과 같대요. 1쿨롱의 값을 갖는다고 합시다. 이 전하가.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전기력선의 개수는 1쿨롱 곱하기 입실론 제로분의 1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1쿨롱 곱하기 8.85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입니다. 분의 1. 이게 1쿨롱에서 나오는 전기력선의 개수예요. 계산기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답이 1.13 곱하기 10의 11승이 나왔네요. <laughs> 엄청 많죠? 10의 11승. 그러니까 여기다가 공을 두 개 빼면 9개를 더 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네. 1, 1, 3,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게 몇이에요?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1130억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1쿨롱에서. 엄청 많이 나오죠, 전기력선. 1130억 개만큼. 자, 이걸 어떻게 알아냈대요, 진짜. 아. <laughs> 그래서 예제를 한번 풀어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어떤 폐곡면 내에, 폐곡면이라는 건 어떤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어떤 공간 내에 플러스 5 마이크로 쿨롱의 전하와 마이너스 3 마이크로 쿨롱의 전하가 있을 경우 폐곡면 내에서 나오는 전기력선의 총수는, 그러니까 폐곡면 내 전기력수를 이제 알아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플러스 전하가 있고 마이너스 전하가 있는데 이제 플러스 전하가 플러스 5 마이크로 쿨롱이고 전하량이 이제 마이너스 전하가 마이너스 3 곱하기 10 마이너스 6 쿨롱이랍니다. 여기서 전기력선이 나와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전기력선의 개수를 한번 알아보자 이런 문제예요. 참 대단하죠. 이런 걸 어떻게 알아내는지 몰라요, 진짜. 그러면 우선 전하량을 먼저 알아야겠죠. 이 전하량을 여기 이제 문제에서 나오는 전하량을 더해주면 돼요. 예. 그래서 얘가 이제 Q1번이라고 하고 얘가 Q2번이라고 합시다. 1번 쿨롱에 5 곱하기 10의 6승, 예, 마이크로 쿨롱이고, 예, 2번 쿨롱은 마이너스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쿨롱이래요. 그리고 두 개를 더하는 거예요. 더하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쿨롱이 되겠죠. 이때 이제 나왔어요. Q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랍니다. 그럼 아까 전에 그 개수는 여기 문제가 잘못됐네요. 진공중 이게 들어가야 돼. 진공중, 진공중이나 뭐 공기중, 예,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개수는 아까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전하 곱하기, 예, 진공중이니까 유전율, 진공 유전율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예, 진공중에 전기력선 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예, 전하 곱하기 그 진공중의 유전율 분의 1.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전하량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곱하기 진공중의 유전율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분의 1 하면 2.26 곱하기 10의 5승계가 나와요. 예. 이만큼의 전기력선이 플러스 전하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전하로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여기까지 전기력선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이게 전기력선이 굉장히 기초가 되는 내용이니까 꼭 아셔야 돼요. 이걸 알아야 전속을 이해할 수 있고 전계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기초전기자기학 에피소드 4번 배워봤는데요. 어떻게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아, 전기력선이 이런 거였구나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위에 보면 네이버 카페 전취모라고 있어요. 네이버 카페 전취모를 검색을 하시면 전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사이트가 검색이 됩니다. 거기 오시면 제가 요 옆에 정리한 노트 있잖아요. 이거 제가 다 올려드리니까요. 여기 와서 이거 노트 다운 받으셔가지고 제 영상 이렇게 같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오픈 채팅방 전취모라고 또 카카오톡에 전취모라고 검색하시면 오픈 채팅방이 또 검색이 되거든요. 거기에 지금 460분이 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뭐 궁금한 거나 실시간으로 뭔가 답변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픈 채팅방 들어가셔서 질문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또 제가 후원받는 사이트입니다. <laughs> 투네이션에서 후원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 요 밑에 설명란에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이제 걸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제 영상 좀 보고 도움을 많이 얻으셨다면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후원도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에피소드 4번 전기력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